퇴직연금 해지하면 진짜 손해입니다. DBDC 차이점과 절대 깨면 안 되는 이유. 일. 퇴직연금 종류는 두 가지. DB형 회사가 책임. 퇴직금이 고정돼요. DC형 내가 굴리는 연금. 수익에 따라 달라져요. DB형은 회사가 퇴직금을 보장하고 DC형은 내가 직접 투자하는 거예요. 이. 해지하면 안 되는 이유. 해지 과세 이연 혜택 사라짐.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대입니다. 중도 해지하면 원금에 세금 폭탄 맞아요. 세액 공제도 다 토해내야 하죠. 삼. 퇴직 시 수령 전략. 연금 수령 시 종합소득세 대신 연금소득세 삼 점 삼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. 일시 수령도 가능은 하지만 세금이 더 나올 수 있어요. 퇴직하고 연금처럼 쪼개 받으면 세금을 더 아낄 수 있습니다. 사. 한 줄 요약. 퇴직연금 깨지 말고 굴려라. 절세 노후 준비 복리 효과까지. 성우니아부지 일 분 재테크. 다음엔 IRP 계좌로 돌아올게요.